손흥민.
보자. 뭐야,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검색을 검색했더니 한국이랑 일본이랑 지금 엄청난 거 여러분들. 한일전이야, 한일전. 아시아에서 한일전은 이거는 뭐 결승전이지 뭐 지금 이게. 그죠 여러분들? 축구하는 겁니다. 축구. 한일전. 한국, 중국. U23. 대한민국의 미래들이, 그래 일본의 미래들이 딱 지금 격돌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전반 19분 지나고 있어요. 지금 시작했어요. 시작해서 지금 전반전 19분 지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빨리 이거 봐야 돼.
와, 일로 가도 있어, 걔네도?
여러분들. TVN, TVN. TVN 여러분들. 잠깐만, 지금 뭐야 이거.
팔 쳤어요.
이거 뭐야? 저 심판 뭐야?
별도 안 되는 것 같아.
심판이 일본한테 프리킥 패스 받아갖고 찔로 스루 패스 넣었다. 저 뭐야 지금 심판?
아유, 저 신발 참 미쳐서.
에?
그 아빠 그거 내려놔, 옆에다. 옆에 내려놓으라고 강아.
네, 지금 축구합니다. Hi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집에 TV가 없다고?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이거 형아 거.
Hi hi 여러분들 hi. 반가워요, 반가워요. TVN, TVN. 네, 어이 어서 와. SJ 채님은 이번에 멤버십 가입하셨나봐. 어우. 아, 신입클럽은
아니야, 콜라 먹어서 저거 가져와.
오늘은 치킨.
아니, 저거 뭐야?
오늘의 먹을 거는 바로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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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맛있는 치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심판 뭔데 진짜 심판이 막 와서. 그 다음에 다른 치킨은
자메이카.
아유, 자메이카 치킨. 자메이카 치킨. 맛있겠죠?
조규성이야? <laughs> 머리 봤어 방금?
못 봤어, 못 봤어. 자, 아, 심판이 일본이 프리킥을 딱 패스했는데 그 심판이 받아갖고 스루 패스를 넣어줬어.
팀이에요?
아, 물론 뭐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요. 실수인데.
어?
네.
야, 치즈볼.
아유, 아유, 자메이카 치킨 한일전 대박이죠.
하나 먹어.
네.
아, 뜨.
조규성 좋겠죠. 제가 요새 FC 모바일을 안 해가지고
저도 먹어. 아, 태훈이 좀 줄래?
<laughs> 지금 잘 모르겠네요.
상이야, 핸드폰 내려놓고 먹어.
자메이카 치킨 하나 뜯어볼까? 오늘 한일전입니다, 여러분들. 한일전. 아유, 우리 멤버십인데 당연히 이름 불러줘야지. 우리 SJ채님. 멤버십에 대한 사랑은 아주 그냥 제가 아주 그냥 엄청납니다. 자, 일단은 자메이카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샐러드 줘, 자기야? 어? 자기야, 샐러드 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예, 경기 시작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이들 축구 보죠. 저는 축구하는 날에는 애들 축구 보고 싶다 그러면 보라고 합니다. 안 재웁니다. 축구 보고 싶으면 축구 봐야지. 뭘 잠을 자. 아, 형아, 나 똥이 너무 마려. 변기 막혀서 못 사는 중. 똥을 퍼내야지, 이 사람아. 똥을 퍼내서 싸야지. 예, 축구 보고 있어요, 지금 축구. 요새 피파 안 해요. 요새 솔직히 말하면 바빠가지고 브롤도 캐스트하는 것도 벅차, 솔직히 말하면. 요새 내가 너무 바빠.
중앙 수비수가 2004년생입니다.
예, 한국 대 일본 축구예요. 누가 이길 거 같냐고? 당연히 한국이 이기지. 2대1로 이깁니다, 한국이.
우리나라도 2001년 그리고 또 2002년생들이 주축이 되고 있는 대표팀이고 오늘은 선발로 나오지 않았고
지금 영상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거 먹고 있다는 사람들이 있네. 아, 맛있다.
지금은 이제 중국이고요.
맛있어.
역시 이번 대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또 한일전의 어떤 자존심 싸움도 있습니다만 뭐니 뭐니 해도 8강전입니다.
<laughs> 아, 좋다. 치킨 이름이 자메이카 치킨하고 이건 뭐지? 강이야?
양념
양념 치킨인데 이게 무슨 치킨이냐면 어?
윙봉 윙봉.
윙봉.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이 치킨 먹어볼게요.
A조에서 이미 카타르와 인도네시아가 8강을 확정짓고 이번 B조에서 2위가 되면 카타르를 만나고
이 치킨.
엄마 치킨 언제 가요?
자, 올렸습니다.
요?
자, 잘라냅니다.
네. 엄마.
이재원이 잘라냈고요. 다시 한번 이선에서 다나카 사토시.
아, 이것도 맛있긴 한데
자, 정동진이 압박하면서 밀어냅니다.
자메이카 치킨이 더 맛있다 나는.
수비 스즈키,
여기다 먹어.
한나리쿠.
여기다.
자, 원터치로 꺾었습니다.
최규하 씨.
강하게 맞지 않았고요.
저한테 그런 영광스러운 배우님을 얘기하시다니 감사합니다.
오른쪽 수비 한나리쿠가 박스 안쪽까지 침투해 들어갔습니다.
아, 내가 가져가려면 미치겠어. 벌써 찍었네.
네, 저는 축구합니다.
뭐를? 아메리칸 통다리.
너 자메이카 먹는다고 안 했잖아. 통닭 먹는다고 양념치킨 시켜 먹는다고.
아, 적을까비.
조현택은 이제 후지오 쇼타 선수를 잡고 있었고 후지오가 돌아서게 되면서 어느새 오른쪽 수비가 올라가 버렸어요.
아까 자메이카 6개 시키려다가 누나 양념치킨 먹는다고.
자메이카 치킨 드세요. 서유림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0대0. 0대0이에요. 저는 2대1로 한국이 이길 것 같아요.
예, 언더랩도 아주 쉽게 사용하는 풀백들인데요.
자, 여기서 문제. 태권히어로가 저녁으로 가장 많이 먹는 것은?
네?
아, 너네 말고. 태권히어로가 저녁으로 가장 많이 먹는 것은 뭘까요?
아?
얘는 말하면 안 되지. 아, 술? 아, 술은 정답이긴 한데 술 말고 술 빼고.
나도 그거 말하려는데.
술 빼고.
난 그거 말하려는데.
술은 빼고.
많은 골키퍼거든요.
치킨, 라면, 집밥, 마라탕, 계란, 김치찌개, 삼겹살 막 나와, 막 나와 그냥. <laughs>
막말한 거 아니에요?
구독자님의 사랑? <laughs>
관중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마라탕, 소고기, 밥.
많은 한국 관중 또 일본 관중이 온 것 같고
제 치킨은 그거 자메이카예요. 제가 가장 저녁으로 많이 먹는 것은 지금부터 보여드립니다. 3, 2, 1. 아, 담배? 담배도 많이 먹지. 요겁니다.
움직입니다. 1대1.
제가 저녁으로 가장 많이 먹는 거예요.
자, 미드필드를 거쳐갑니다. 김동진, 이태석. 자, 좋아요. 아, 끊겼습니다.
네, 샐러드입니다.
이강희가 조기에 뚫어내면서 다시 한번 공격 템포를 가져갑니다.
샐러드를 제일 많이 먹어요. 뭐가 의외야. <laughs> 몸 관리하려면, 왜냐면 제가 원체 술을 좋아하잖아. 제가 술을 너무 좋아해서 술을 하루도 안 빼놓고 맨날 먹거든요. 거의 뭐 맨날이라고 보면 돼요. 진짜로 맨날. 근데 뭐 적당히 매일 먹는데, 술을 먹는데 막 맨날 치킨 먹고 보쌈 먹고 그러면 살찌는 걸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안 돼요.
좋은 위치로 가서
그래서 항상 이걸 제일 많이 먹어요.
장시영 선수가
그냥 막걸리에 샐러드, 이걸 제일 많이 먹습니다.
어,
한 선수는 중간중간 실수를 하지만 그 다 외 선수들의 움직임이 좀 적거든요.
네.
좀 더 받아주려는 움직임이 필요해 보입니다.
담배도 피냐고요? 요새는 연초는 안 피고 전자담배.
사이고타 그리고 스즈키 가이토. 역시 이번 연령은 박주호 위원이 말씀해 주신 18살 때부터 혹은 그보다 더 어릴 때부터 이 연령대의 어떤 국제대회인 파리 올림픽을
치킨 먹고 살찌고 살 빼는 줄 알았다. 아니에요.
오야고 감독이 어떤 생각을 어떤 작전을 하는지
저는 평상시에 사실 먹는 거를 많이 조절하는 사람이에요.
2차전, 뭐 1차전 같은 경우는
막걸리에 샐러드 안 어울리긴 하죠. 근데 익숙해지면 맛있어요.
2차전, 3차전 지금 경기 내용은 계속해서 비슷한 패턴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술은 술 맛으로 먹지.
가이토가 던졌고 하지만 이강희가 기다렸다가 키퍼에게 이기합니다. 그리고 왼쪽 측면으로 또 후면 쪽으로 백동민이 였습니다만 그건 아웃됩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의 스로인.
다 먹었어. 응. 우리 양념 조금 먹어.
오사이는 지금은 계속 뭐 삐거없이 가고 있지만
그러길래 내가 자메이카 시켜보니까 튀김이 안 돼서 튀김을 시키라고 해가지고
상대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왼쪽 떨어져서 좀 더 깊숙한 지역까지 가져야 됩니다.
짠 거야.
우리가 중국과의
이게
이게 많이 줬는데.
경기에서
커피요? 커피 많이 먹어요.
슈팅을 내줬던 것처럼 우리는
바프 너무 잘 나왔어요? 응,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자, 또 한 번 중원 넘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그 저의 이미지 때문에 그래. 이미지가
빨리빨리 해주면 일본 선수들이 그걸 따라가면 지키는 거거든요.
왠지 착할 것 같고 <laughs> 내가 말하면서도 오글거려.
우리 대표팀 빌드업을 보면 많진 않아요.
왠지 착할 것 같고 왠지 술 담배도 안 할 것 같고.
쪽에 좀 보이지 않는다면 돌려놔도 괜찮은데요.
근데요, 저는요
대한민국은 슈팅이 없습니다.
아니,
교회 목사님도 아니고 스님도 아니에요.
내려서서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저는 욕망에 충실한 사람이에요. 욕망에 충실한 사람.
아, 저 열었어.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대에게 볼을 잡게 하고
욕망에 충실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거의 다 해요. 아, 그럼요. 소주, 맥주, 술, 담배, 막걸리 다 하죠.
자, 대한민국 선언됐습니다.
제가 안 하는 게 도박 안 해요. 도박 안 하고요. 그다음에 방탕한 생활 안 해요. 운동을 좋아하고. 근데 사람들 만나서 술 먹는 거 좋아하고, 뭐 축구 좀 간간히 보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오늘 중원 공격보다
뭐 담배 피는 거 좋아하고 그래.
마지막에
아, 담배 핀다는 걸 좋아한다기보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렇게 말하면 또 약간 뭐랄까 담배가 좋다라는 듯이 얘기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끝낼게요.
결정이 안 되면서
그냥
이런 경기 대회에서
담배는 안 배울 수 있으면 안 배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일본의 프리킥입니다.
나는 이런 사람은 좀, 아유, 송승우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일본하고 합니다. 일본하고. 브롤 경쟁전 말하는 거죠. 경쟁전 지금 그냥 퀘스트만으로 경쟁전 하고 있거든요. 그 5회 승리 퀘스트? 그걸로만 하고 있는데 지금 다이아예요, 다이아.
좀 부상을 입은 선수가 한 명 있는데 그대로 전개합니다. 홍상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주심이 경기를 멈춰세우고
담배 얘기 그만.
살펴봅니다.
담배 얘기 그만.
우리
뭐 여러분들이 암만 얘기한다고 제가 끊을 건 아니니까 담배 얘기 그만.
여기서 무릎에 얼굴을 살짝 부딪힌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개인정보는 안 물어보는 게 좋겠죠, 그죠? 개인정보는 안 물어보는 게 좋죠.
손으로 쳤다고 항의를 하네요.
네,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가 아유 조현우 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슈팅을 못할까?
선수의 왼팔에 약간 맞는 듯한 모습이
그 오늘 유튜브가 0대 0이에요. 44만이 됐어요. 제가 40 그 몇만 몇만 몇만을 달성할 때마다 하는 이벤트 있잖아. 이제 44만이 됐으니까 조만간 브롤 친선전 44판을 할 거예요.
아, 집에 뭐냐?
네. 또 뭐야, 또 45만이 되면 45판을 하겠죠. 그러니까는 아유 순두부님 감사합니다. 그 여러분들도 이 틱톡 분들도 그 제가 지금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자
안에 좀 들어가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우리로 치면 오른쪽.
이게 서로 보고 있는 거야. 서로 유튜브 채팅, 틱톡 채팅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이게 제가 이제 그 됐으니까 틱톡 보시는 분들도 제가 아마 수요일 날 방송하고 이번 주말 수요일하고 이번 주말에 해갖고 아마 브롤 친선전 44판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는 유튜브 구독 꼭 해주시고 그 주말에 또는 수요일 날 밤에 저랑 같이 친선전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축구 보고 있어요.
자, 조현택.
브롤 신규 브롤로 생긴다고?
아니에요.
지금도 이강희가 있습니다.
진짜?
아니에요.
진짜? 거짓말. 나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대부분의 빌드업이 이강희 선수한테 통해서
거짓말.
네, 대부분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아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고 있고
브롤 신규 브롤로 생겨요, 여러분들?
아니요.
센터백을 봤을 때 이강인 선수는
거짓말이지. 아, 내라고? 진짜라고?
저?
안 잡고 그 위쪽에서
신화 브롤로 전설 브롤 릴리랑 전설 드라코? 아, 또 그러면 그거 나오면 또 내가 바로 리뷰해서 또 영상 올릴게요.
아, 근데 좋겠다.
송승우님 감사합니다.
언제 생긴대요?
응? 아, 찐이구나.
5월달?
브롤토크에서 나왔다고? 제가 나오면 바로
보여지지는 않고 있어요.
리뷰 영상 찍어 올릴게요.
아버지 언제
아유, 이헌열님 감사합니다. 송승우님 감사합니다.
나오냐고 물어보세요. 언제 나오냐고.
언제 나온대요, 근데 여러분들? 언제 나온대?
대표팀이 1차전, 2차전에서 보여줬던 모습은
5월달에 나오면 나 무조건 한 명 살 수 있어.
중앙으로 볼을 잡으면서 공격 방향을 설정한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좀 더 선수들이 가운데서 볼을 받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 빨대 빼가지고 어. 저는 보일 때마다 나와봐.
브롤 패스 끝나고 나올 것 같다고?
막 한 번에 누가 우리 안 먹고 나오고
아, 아직 29일? 29일? 자, 오늘 며칠이야?
22일.
오늘 22일인데 그러면 얼마 안 남았는데?
뭐가요?
신부를러.
어?
신화랑 전설.
신화랑 전설 브롤로 나온다는데?
오늘 나왔어, 그거. 그, 큐브.
그러니까 이제 주고
어차피 안 해가지고 필요.
오,
계속 이제 체크를 못하고 있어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하는 데 있어서 방해받지 않고 일본 선수들이 쭉쭉 들어갔습니다.
아닐 수도 있다고?
너무하게.
그러게요. 오늘 축구가 좀 재미없긴 하네요. 그래갖고 저도 지금 그냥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축구를 그냥 간간히 이렇게 확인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축구 조금 답답하네. 댓글에 상처 안 받냐고요?
있고
에이, 사실 댓글에 상처 안 받을 수는 없어요.
또 한 번 공간 침투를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쪽이
솔직하게 말해서 댓글에 상처를 안 받을 수는 없어요. I'm from Indonesia. Can you say I'm no, no, no.
지금도
I'm Korean. <laughs> Sorry.
예.
Indonesia, I love you. 그 댓글에 상처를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진짜로 여러분들 제가 막 뭐 댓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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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리고 이 역습으로 갈 수 있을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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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하지만 그 전에 반칙 선언됐습니다.
댓글에 상처를 안 받을 수는 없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다혈질이다 보니까 그 댓글 쓴 사람이 바로 옆에 있으면 정말로 아마
선수의 커트
순간적으로 욱해갖고 어떻게 할 수도 있죠.
박스 안, 쪽에서 잘 버텨주면서
어떻게 할 수도 있죠.
예.
적극적인 슈팅까지 허용을 안
그리고 뭐
자, 좀 거리가 있는데요.
그러겠죠. 제가 되게 다혈질이어갖고.
일본 선수들이 굉장히 모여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뭔가 작전을
근데 그냥 웬만한 댓글들은 그냥 넘어가려고 하려는 편입니다.
특이한 작전이 나오게 될 것인지.
그냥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7명이 모였다가 이제 뭔가 얘기를 하고 흩어집니다.
대학교 1학년? 어이구야. 아유, 이야, 저분, 이야. 저는 병원에서 응급실에서 환자 이송한다고. 아이고, 화이팅입니다. 그거 되게 많이 힘들죠.
우리 선수가 몸을 잘 갖다 대면서
근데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잠깐만. 이거 유튜브가 멈춘 거야, 뭐야? 유튜브 왜 이래요?
예.
유튜브 라이브 왜 이래? 멈췄나?
지금은 후지오 쇼타가 오른쪽 윙어로 우치노 고타로 선수가
유튜브 라이브 멈췄어요?
자, 후지오가 오른쪽 측면에서 출발합니다. 후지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김동진.
강희야, 아버지 유튜브 라이브 들어와봐.
조나탄 쪽 이태성 머리 맞고 조현택
유튜브 이상해요?
걷어냈습니다.
어쩐지 지금 유튜브가 좀 이상한가 봐. 아, 생일 축하드려요. 송승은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상민 선수가 선수 더 높게 올라와 줘야 됩니다.
예, 자, 또 했습니다.
줘봐.
오자와 다이스 골키퍼가 외곽으로 볼을 처리하면서 대한민국의 스로인이 됩니다.
잘 보여요?
상황이 나와서
근데 나한테는 지금, 저한테는요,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정상빈 선수
댓글이 안 올라와.
상대 공격수를 막아냈습니다.
저한테는 여러분들 댓글이 안 올라와, 지금. 왜 그러지? 왜 그럴까? 아유,
이강인 선수가 공을 잡고 빌드업하는 데 있어서
왜 이럴까?
방해를 하거든요.
예.
결국 이제 중앙 미드필더 쪽에서 공이 안 나가다 보니까 사이드 쪽에서 롱패스가 나가게 되고 하면서 공격 형태입니다.
어휴. 보스상구다사야. <laughs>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댓글을 지금 잘 못 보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댓글이 지금 안 올라와.
이렇게 사이드에서 볼을 잡았을 때 한 두 선수 정도는
희한하네. 네, 한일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저 유튜브 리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유튜브 리방할게요. 이상해.